리맥 좋은 차 좋은 필름 썬팅은 글로벌 리맥.
전국 카케어 서비스 티백스 매장에서 글로벌 윈도우 필름 리맥 시리즈를 만나보세요.
썬팅은 글로벌 리맥.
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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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점 더운 여름 입맛 살릴 중화냉면 시원한 냉짬뽕 고소한 콩국수 여름에도 사랑받는 보배 반점.
땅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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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찌개 참 맛있어요. 땅스 부대찌개 누구나 쉽고 빠르게 땅스 부대찌개 맛있게 끓여요. 포장 전문 배달 가능 땅스 부대찌개. 이 땅 위에 부대찌개 땅스 부대찌개. Please baby call me. Sometimes 말해 어디든 난 가지. 이은지의 가요광장 가요광장으로 go.
세대 불문, 분야 막론, 유행하는 모든 것들이 모여있는 곳, 여기는 은지네
편지숍.
우리 엄마 김경숙, 아빠 이병휘.
어!
쥐.
아재! 랜만 랜만 오랜만 이 시간 함께해 주실 분들이죠. 티비에선 러닝메이트, 가요광장에선 수다메이트, 정직원, 골든차일드 장준씨 어서와요.
셰헤 안녕하십니까? 예예. <laughs> 요.
헤이 헤헤이 안녕하십니까 해주셨고, 그리고 뮤지컬 너의 결혼식에서 열연 중인 우리의 인턴 인턴 홍인턴 골든차일드의 주찬씨 어서오세요.
셰헤.
아따 안녕하십니까.
어.
아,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이네요. 네.
예.
아, 주찬씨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러니까요. 더 아름다워지셨네요.
어. <laughs> 구체적으로 어디 가요?
<laughs> 머리 스타일이 굉장히 제 스타일이에요.
오.
<laughs> 야야야야.
어, 단발머리 좋아하시나요? 그리고요, 좀 디테일하게 좀 얘기해 주세요.
음.
그리고 지금 피부가 더 좋아지셨어요.
아, 여기 여드름 났어요. 살짝 여드름 올라왔어요.
음.
넘어갈게요.
네.
<laughs>
<laughs> 장준 씨 디테일하게 텐디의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아, 눈썹이 이쁘네요. 네. 눈썹도 이쁘시고 구렛나룻도 이쁘시고.
구렛나루, 네, 인정입니다.
네. 인중이 아름다우세요.
인중 아름답고요.
예, 예.
잇몸 빨갛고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이 하얗고.
이,
오, 선홍빛 잇몸.
어.
이 하얗고.
예, 이 하얗고.
오,
예, 아.
예.
건강하신 잇몸.
너무
아우.
오, 야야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찬 씨가 놀러와 주셨고, 주찬 씨 뮤지컬 너의 결혼식 공연 중이라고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얘기 좀 해주세요.
뮤지컬 너의 결혼식을 하고 있고요.
음.
지금 어, 유니플렉스 일관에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대학로에서 하고 있는데 얼마 안 남았어요.
대학로에서. 음흠. 몇 회 안만 남았어요?
이제 예, 저는 한 칠 회 정도 남았고요.
아.
예, 유월 팔일까지 합니다.
아, 유월 팔일까지.
예, 예.
음.
아직 근데 남지, 아, 그, 어? 아직 뭐 많이 남았어요.
그래요.
지금 이렇게 따지면 많이 남았는데
그래요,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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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꼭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네.
대학로에서 지금 너의 결혼식 하고 있고, 뮤지컬 넘버 좋아하는 부분 있어요?
음흠. 아, 있죠. 저 또 이거 들려드리면 또 많은 분들이 오실 텐데 이거.
사진, 어.
해줘요.
해줘요. 한 번만 에코 좀 빵빵하게 넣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주찬 제발 부탁이야, 부탁.
쎄쎄 쎄쎄쎄 아아.
부탁이야.
한여름에 첫눈이 올까요? 우리 첫눈이 오면 결혼할까요? 우리.
아.
이런 넘버가 있죠.
진짜 예, 사실 이 너의 결혼식이 원래 영화잖아요.
Yes, yes.
네.
김영광 배우님 역할을 주찬이가 해서 많이 몰입이 안
어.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됐었어요. 하지만 예, 이 주찬이의 예, 이 감미로운 목소리로 다
아,
네.
커버가 되더라고요.
아니, 같은 멤버로서 얼마나 보기, 이게 얼마나 뿌듯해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그 다리 꼬고 다리 꼬고 보고 있더라고요.
최고예요.
이렇게 뭐 약간 심사하듯이 이렇게.
<laughs>
예, 예, 예.
<laughs>
약간 미스터트롯 심사위원처럼, 마스터처럼.
그쵸, 그쵸. 네, 얼마나
네, 저 사이드에 쫙 빠,
음.
잘하나.
빠져가지고.
예.
음.
예.
아니 근데 이 주찬 씨 이 목소리, 이 목, 주찬 씨의 목소리는 너무 유니크하고 몇 없잖아요.
어, 어, 뭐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계열이 약간의 우리 김준수 씨나
그쵸, 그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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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영광입니다.
어 약간 요런 계열이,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면 안 되고 노래 계속 해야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평생 평생 해야 돼요. 까먹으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장준 씨도 대학로 가서 공연도 보러 와 주셨고, 아니 장준 씨 무슨 일이야? 팬미팅이에요?
요!
사이사이야.
장준 타운
에이, 뿌에, 뿌에, 뿌에.
유월 이십이일 개최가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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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아, 아, 얘기 좀 해줘요.
어, 일단은, 예, 뭐 유월 이십이일에 이렇게 또 홍대에서 하는데요.
어, 음, <gasps>
예, 약간의 저는 조금 이 무대도 지금 어제도 이제 회사에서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완전 구상 중이군요.
예, 그리고 또 제가 또 이제 토크토크가, 예, 또, 예, 그래가지고 오시는 분들 다 재밌게, 예, 함박 웃음, 웃음 보따리를 선물해 드리려고,
대, 아유 무조건이지. 어.
<laughs>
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근데 가수인데.
예.
<laughs> 예.
제가 이렇게는 노래를 못하기 때문에, 예, 텐션으로, 텐션으로 다, 예.
<laughs> 아니 우리 장준 씨 아이돌이고 가수인데 웃음 보따리를 선물한다라는 게.
<laughs> 그러니까요.
그쵸. 네, 웃보를 한번, 예,
예, 토크
네.
하고,
중점으로.
음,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어, 일본도 개최를 예정 중이에요.
아우. <gasps> 웬일이야.
근데 이제 또 날짜가 조율 중이어가지고, 예, 빠른 시일 내에 조속히, 예, 공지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어허.
알겠습니다. 이제 약간의 컨셉이 장준 타운이라고 하니까 뭐 본인이 되게 어떤 뭐 마을에 되게 수장이고 뭐 그런 느낌인가 봐요.
그쵸. 마을이장 이장준. 예, 마을이장 이장준.
<laughs> 이장 이장준.
예, 이장 이장준.
이장이니까 이장준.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런 느낌으로 유월 이십이일에 개최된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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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팬미팅 장준타운 만관부. 우리 또 주찬 씨 하고 있는 뮤지컬 너의 결혼식도 만관부.
만관부.
이수연님의 문자 주찬 씨 읽어줘요.
장준님 살이 너무 빠진 것 같아요. 얼굴이 반쪽이야 라고 하셨는데요.
그쵸. 네, 요새
반쪽이야.
반쪽이에요?
어, 반쪽이야.
요새 또 예,
<laughs>
음.
러닝도 하고 있고,
네.
어, 열심히 뛰고
<laughs> 예,
<laughs>
있죠.
그쵸. 그리고 되도록 일일 일식을 하고 있어요.
네. 되도록이면.
아직도?
예, 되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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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도?
어제도 일식했어요.
음, 좋다.
근데 그 일식이 이제 음주가 가미돼서 그랬지.
<laughs>
아, 어제 이제 장준타운 준비하느라 예, 간만에 녹음을 좀 해봤어요.
어.
음.
음흠.
아, 힘들어서 화가 나서 못 참겠더라고요.
음. 도저히 안
음흠.
예, 그래가지고 어제 또
되겠군요. 음. 약간의 얼음 음료를 즐겼고, 하지만 지각하지 않고 잘 오셨고, 그럼 됐고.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네.
음, 성민희님.
네네네.
네, 어, 주찬님 오랜만이네요. 안 본 사이에 더 근육맨이 되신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제가 또 오늘 백호 형의 빈자리를 제가 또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발, 뭐 발끝에 미치진 않지만
어. 어. 어허.
예, 예.
그냥 뭐 운동을 좀 꾸준히 하고 있긴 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웨이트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웨이트라기보단 그냥 요즘에는 공연 가기 전에 그냥 천국의 계단 한
네.
어,
삼십 분 정도 그냥 타고, 예, 그냥 뭐 그냥 깨작거리고 있어요.
<gasps> 어, 쉽지 않던데. 아, 이렇게 뭔가 뭐 따로 뭔가 이렇게 뭐 땡기거나 그런 운동은 안 하고요.
음,
그냥 뭐 웨이트 하는데, 예, 제가 또 그 하체 위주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그 근육이 되게 잘 붙는 스타일인가 보다.
음.
주찬 씨가.
Yes, yes, yes.
하,
예.
오늘 저 약간 천국보다 아름다운 손석구 배우 같지 않아요?
최고네요. 음.
아니요, 아니요, 안 그래요.
그래서 옷을 이 갈색 옷, 이 셔츠를 손석구 배우님 옷이 너무 잘 어울리길래 그래서 사봤거든요.
아, 그래요. 어, 약간 그 어떤 느낌인지 너무 알겠어요.
예. 그쵸, 그쵸.
손석구, 손석구, 손석구보다 약간 거북손 느낌 살짝 있어요.
아, 그쵸, 그쵸. 예, 예. 발, 발석구. 예.
어, 약간 어, 거북손, 거북손, 어,
네네. 거북손.
좋다, 좋다, 좋다.
예.
거북손 그 구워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쵸, 그쵸. 예.
약간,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삶아 먹으면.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또 항상 최선을 다해서 오오티디를 이렇게 갖춰오는 것이 저는 너무 감사드려요.
어, 진짜, 진짜.
그쵸, 그쵸. 예, 예.
음, 팔오일삼 님.
오전에 외부 출장 나왔다가 가요광장 텐디랑 장준주찬 엠프피즈 목소리 들으려고 밥도 안 먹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운전, 아, 초보 운전의 첫 고속도로 운전이 될 텐데 응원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
응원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고속도로 운전이 편해요.
화이팅,
어, 그죠, 그죠, 그죠.
네.
화이팅! 두 분과 함께하는 은지네 편집실 오엠지 이번 주 유행템 확인합니다. 장준씨.
네, 여러분, 최근에 이런 제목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피할 순 없어도 늦출 순 없다. 엠지도 빠진 저속 노화. 일찍부터 몸에 좋은 습관을 들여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인식 때문에 요즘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더 화제되고 있는 것이 바로 저속 노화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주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음흠.
<laughs> 저속 노화 트렌드, 젊음이여 내게로.
그, 피할 순 없어도 늦출 수도 없어요?
에,
<laughs> 네, 좋아요. 혈당 스파이크 관리하려고 아침에 꼭 올리브 오일을 한 스푼씩 먹는다.
아우,
피부 탄력 화장품 한번 검색했더니 에스엔에스 광고에 죄다 그것만 뜬다. 문제는 뜰 때마다 사자 낀다 등등. 여러분이 우리 몸의 피부의 저속 노화를 위해 실천하고 있는 식단, 운동, 생활습관 사연으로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팔구일공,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와 사진 첨부 문자는 백 원, 인터넷 콩과 케이비에스 플러스는 무료입니다.
아니, 두 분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두 분 뭐 어디 저기 브이제이 특공대 성우가 꾸민 거예요?
그죠. 약간 네, 그 꿈이 있습니다.
어, 약간 그런 느낌.
네. 콸콸콸.
갈갈갈도 해주셨고, 저속 노화에 관심이 있나요?
예예예예.
장준 씨는 워낙에 에스테틱 매니아고,
예.
네네.
아, 아시겠지만 캘린더에 늘 에스테틱 그 스케줄이 적혀져 있잖아요.
Yes, yes, yes.
그쵸, 그쵸.
어떠세요?
네.
저속 노화 있어요?
저속노화, 네, 관심 있죠. 안 늙는 게 사실 중요하니까요.
음.
네.
아직까지는 솔직히 막 아, 내가 막 너무 늙을까 봐 그런 관심은 없죠.
근데 이제 이십 대 마지막이잖아요. 예.
<laughs> 그걸 왜 이렇게 조용히 얘기해요?
아니, 그래가지고
어.
그랬대, 그랬대.
큰일이라니까요.
약간 그래?
글쎄 저번에 홍대 지나가는데 이제 구십육 년생부터 출입이 안 되는 글쎄 가게가 있더래요.
그랬는데 음 그런 가게도 있고 세상에나.
뭔 가게야 그게?
이제는 그러니까 나도 내년부터는 안 돼요.
아유 안 돼요. 못 가요.
아이, 진짜.
예.
에, 그런데 갈 생각도 하지 말고 이제는 어, 젊은 애들 노는 근처에 가지도 못해.
그지 그지. 예. 가지를 말아야 돼 아주 이제.
아유 정말 세상에나.
예.